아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신혜 자매님이 연주가 있어서 오늘 빠지셨는데 여러분이 또 위에서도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사기가 이제 끝이 나죠. 주일날 아마 설교하는 것은 이번이고 특별한 일이 없는 한 6년 뒤에나 여러분 이제 또 사사기를 보게 될 겁니다. 저희 생명의 삶 매일 성경 말씀이 6년을 사이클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쉽지만 6년 뒤에나 오늘 이 사사기를 또 보게 될 텐데, 그래서 오늘은 사사기를 끝내면서 한번 저희들이 사사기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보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17장에서 21장에 보여준 정말 이 사사시대가 얼마나 무법과 무질서의 시대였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을 저희가 다시 한번 보면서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17장 처음에 미가의 한 가정의 그 우상 숭배를 이야기했죠. 하나님의 집이라고 만들어 놓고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그 다음에 제사장이 있는 에봇도 만들고 가정 수호신인 그런 드라빔도 만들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건지 우상을 섬기는 건지 복이면 다 그냥 아무거나 섬기겠다고 하는 그런 한 가정의 부패를 봤죠. 그리고 그 가정에서 고용한 레위인이라고 하는 한 제사장, 이런 걸 통해서 종교의 타락, 그들의 신앙의 타락이 얼마나 참 가혹한 모습을 가졌는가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한 레위인의 첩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기브아 그 베냐민 땅의 그 불량맨들 때문에 능욕을 당하고 그 죽음을 당함으로 인해서 결국 그것이 이스라엘 전체의 내전으로 바뀌게 되죠. 베냐민과 11지파 이스라엘 연합군과의 싸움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런 모습은요, 세상의 어떤 나라에서도 잘 볼 수 없는 그런 부패한 무질서한 그 나라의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원인이 어디 있느냐? 오늘 25절 결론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마는 그때는 왕이 없음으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냥 내가 느끼고 감정이 폭발하고 그러면 그대로 그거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고, 내가 좀 복받고 싶으면은 하나님 아니라 우상도 섬기는 것이고요. 결국 하나님이 없다는 것이 그들의 삶의 문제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았다는 겁니다. 보면 볼수록 참 하나님의 백성도 이렇게 타락할 수 있구나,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우리의 시대는 그러면 사사시대와 무엇이 다른가? 우리는 정말 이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면서 내 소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회인가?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오히려 더 많은 면에서는 사사시대보다 더 못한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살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오늘 과연 우리의 삶이 그들과 다른 것이 무엇인가, 아니면 같은 것이 무엇인가, 이 마지막 사건을 통해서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연합군이 결성되어서 베냐민과 전쟁을 치렀죠. 그리고 승리로 이것이 끝이 났습니다. 뭐 승리라고 해봐야 첫 번째, 두 번째는 완전히 패했죠. 2만 6천, 그리고 40만의 그 병력이 싸웠는데도 2만 6천의 그 병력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자기 멋대로 하나님께 제대로 묻지도 않고 올라가서 싸우니까 하나님 그것을 허락할 수가 없는 거죠. 다 승리를 이루고 이제 베냐민 지파 600명을 남기고 다 죽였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그러고 나니까 지금 우리가 이 전쟁을 어떻게 한 거냐, 왜 이렇게 됐느냐, 그들은 후회하기 시작하죠. 2절 3절에 보니까 백성이 벧엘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그 후회하는 이유는요, 자기들은 정말 이 전쟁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 이스라엘의 죄를 갖다가 자기들이 처벌하는 그런 심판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전쟁이 끝나고 나니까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그 12지파의 막내인 그 지파가 완전히 멸절해서 이제 11지파만 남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들을 죽이는 모습도 보면은요, 마치 짐승을 사육하듯이 정말 눈에 광기가 어린 모습으로 그렇게 보이는 대로 칼로 베고 불살랐다는 것이죠. 한 레위인의 첩이 불량배들에게 능욕을 당하고 살해당한 일로 인해서 그들이 분개해서 일어난 일이지만 그 결과는 너무나 엄청난 겁니다. 베냐민 지파 2만 6천 명 거의 전멸했고요. 그리고 연합군 중에서는 4만 명, 아마 그 이상 거의 한 7, 8만 명이 이 전쟁 하나로 다 죽음을 당하는 것이죠. 대체 무엇을 위한 전쟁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으니까 결국 승자도 없고 패자도 없고 상처만 그냥 남는 그런 전쟁으로 끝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 12지파, 이 12이라고 하는 완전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야곱의 그 아들을 통해서 12지파를 하나님의 그 민족의 선택받은 공동체로 세웠는데 이제 그 한쪽 축이라고 하는 한 지파가 없어지게 되었으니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오늘 11지파의 모습이 바로 승리의 기쁨이 아니라 한 지파의 멸망을 보면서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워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이 지경이 되었을까? 왜 우리가 이런 전쟁을 하게 된 것이고 오늘 우리가 무슨 짓을 한 거냐? 진정한 하나님, 그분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자기가 왕이 되어 스스로 판단하고 늘 우상 숭배에 젖어 살았던 그들의 삶의 결과가 이렇게 후회와 절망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들은 뒤늦게라도 어떻게 하면 이 베냐민 지파를 살릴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하고 노력을 합니다. 어찌 보면 죽도록 두들겨 패고 숨이 멎어가려고 할 때 심폐소생술을 하는 그런 모양입니다만은 그들이 이들을 구하는 모습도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편법을 이용하고 자기 멋대로 하는 것이죠. 먼저 그들은 남은 베냐민 사람들을 다시 올 수 있도록 평화를 선포합니다. 13절에 보니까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전쟁에 밀려서 그 광야에 여기에 넉 달을 버텼습니다. 그들에게 이제 용서를 베푸는 거죠. 이제는 돌아와도 된다. 너희의 생명을 내가 보장하겠다. 600명의 남자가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그 600명의 남자와 결혼할 수 있는 여자가 있어야죠. 그래야 이들이 다시 가정을 만들고 아이를 낳고 그래서 한 지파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들은 그들의 신부를 구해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방인은 안 되죠. 하나님께서 이방인과의 혼인은 애초에 금하신 겁니다. 신명기 7장 3절에 보니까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진노함으로 너희를 멸할까 함이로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신앙의 순수성을 위해서 이방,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과 혼인을 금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했죠. 그 땅이 다른 지파에게로 넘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능하면 그 지파 안에서 혼인을 하고 결혼을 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베냐민 지파의 여자들이 하나도 없으니까 결국 궁여지책으로 할 수 있는 것은요, 다른 지파, 그나마 그래도 한 민족인 민족 안에서 그 아내를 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내 딸을 줄 수 없다는 거죠. 그들이 맹세를 한 것 때문입니다. 18절에 보니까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라. 입다의 사건에서도 우리가 보았습니다마는 이들은 맹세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 그것을 어기면 저주를 받는다. 근데 여기 이들이 한 맹세는요, 그냥 자기의 감정이 북받치고 전쟁에서 짐으로 인해서 그 울분을 토로하면서 우리가 베냐민 지파에게는 딸들을 주지 않겠다, 그들을 완전히 멸절하겠다는 그런 복수심에서 그렇게 맹세한 겁니다. 물량배를 내놓으라 그래도 내놓지 않고 전쟁을 선포하고 자기들이 그들에게 어이없이 패하고, 이들의 맹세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도 아니고 민족을 위한 것도 아니고 그들의 공동체나 신앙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울분을 토로하면서 맹세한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든지 무시하면서 자기들이 뱉은 그 말은 저주받기 싫어서 그것을 지켜야 한다. 그래서 내 딸은 줄 수가 없다. 그냥 망해가는 이 베냐민 지파하고는 관계를 맺고 싶지 않은 겁니다. 저주가 어떻고 맹세가 어떻고 다 회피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도 아닙니다. 인간이 뱉은 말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원하시겠습니까? 오히려 이 망해가는 그 지파에게 딸을 주고 그들을 살리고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시겠습니까? 칭찬을 하면 했지요. 이들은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을 원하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전혀 모르는 겁니다. 내가 희생되지 않고 내가 손해받지 않는다고 하면 어떤 꼼수나 편법을 써서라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닐지라도 그 방법을 택하겠다는 것이죠. 그냥 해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모든 일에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멋대로 살아가다 보니까 그냥 하는 일마다 결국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들이 찾은 첫 방법은 이스라엘 총회에 참석하지 않은 자, 이 전쟁에 동참하지 않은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심판하고 거기에 있는 여인들을 데려다가 이들에게 주겠다. 사실 야베스 길르앗은요, 이 베냐민 지파하고 친분이 아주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동참하기가 참 어려운 거죠. 근데 그들이 동참하지 않은 이유로 인해서 그들을 또한 진멸하고 쳐서 거기에서 400명의 여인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도 200명이 모자라죠. 이들이 세운 두 번째 방법은 실로에서 축제가 있는데 그때 사람들이 많이 올 것이다. 너희들이 포도원에 몰래 숨어 있다가 그 여인들 중에 마음에 드는 여인을 보쌈하듯이 그냥 데려다가 아내로 삼아라. 나중에 그 부모나 오빠들이 와서 이것을 문제 삼으면 이건 너희의 자의로 한 것이 아니고 그리고 너희가 맹세한 것을 파기하는 것도 아니다. 왜? 훔쳐왔으니까. 너희가 준 게 아니니까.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이고 그들을 힘으로 누르는 거죠. 감히 이것에 대해서 토를 달지 못하게. 결국 이들이 맹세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쓰는 방법은 다 편법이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이 사건의 시작이 무엇입니까? 레위인이 그 첩을 두었는데 그 첩이 불량배들에게 능욕을 당하고 그래서 죽음으로 인해서 시작된 일인데 또다시 그와 같이 원치 않는 여인들을 보쌈하듯이 그들을 다 훔쳐다가 아내를 삼는다. 그것이 성폭행하는 것과 뭐가 다르냐는 것이죠. 죄가 죄를 낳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베냐민 지파의 멸망은 막았습니다. 일은 잘 마무리된 것 같은데 결국 하나님이 원치 않는 방법으로 마무리된 것이죠. 여러분, 이 모든 죄악된 삶, 미가의 가정에서부터 이 11지파의 그 연합체까지 그 죄악된 삶의 모습은 단 하나라는 것입니다. 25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여러분, 하나님이 왕이 되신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다스림, 그 왕이 명령하시는 그 다스림에 내가 순종하겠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을 하셔도. 근데 그 말을 듣지 않는다. 왕이 없는 것처럼 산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죠. 그 말씀이 곧 법이고 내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데 그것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것이 내 법이고 내 기준이 되는 것이죠. 인간이 자기가 세운 기준에 따라 산다고 하면 절대 바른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마음에서나 생각에서 나오는 것은요, 내가 요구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내 욕망이지 거기에 무슨 사람을 위한 선함과 하나님을 위한 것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왜 그렇게 살을까? 분명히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날 때 이방 나라의 침입을 받고 그들의 압제받으면서 그렇게 힘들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순간 반짝할 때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왜 다시 편해지면 또 다시 하나님을 버리고 왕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일까? 사람들은 편한 걸 원하는 겁니다. 편한 것. 좁은 길을 가라. 사람이 많이 지나지 않는 길, 그것이 진리요 생명의 길이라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굳이 힘들게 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좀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그냥 겪으면 되는 것이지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가? 불편하게 살기 싫다. 나는 편하게 살고 싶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200여 년간의 삶의 패턴을 반복하면서도 왜 늘 똑같은 것을 반복하면서 삽니까? 오늘날이라고 반복하지 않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움 부르짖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좀 편안해지면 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죄를 짓고 죄가 죄라고 느껴지지 못하는 그 무감각 속에서 사는 것이죠. 저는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1월 달에 처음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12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무엇이 달라졌을까? 여러분은 좀 어떻게 좀 달라졌습니까? 좀 생활이 좀 편해지고 그래도 좀 여유 있어지고 또 다른 면에서 정말 한 해 동안 저희가 데스크탑 달력에 있는 그 성경 말씀대로 일독은 잘했는지 매일 말씀 읽고 그래도 묵상을 했는지 기도 생활은 잘 하고 있는지 저는 그게 무척 궁금합니다. 사사시대를 끝내면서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맨 처음 내가 하나님을 영접하고 세례받고 하나님을 믿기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무엇이 달라졌는가? 정말 달라진 것이 있다고 하면 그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많이 정말 수고하셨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 처음과 달라진 것이 없다고 하면 그냥 그대로 내 믿음의 생활이 내 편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고 하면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세를 바꿔야 합니다. 매년 똑같은 모습으로 12월 달을 맞이하면서 1월 달에는 뭔가 의미를 가지고 내가 이것은 해보리라 생각했던 그 일들이 12월에 가면 또 후회와 낙심과 또 다른 한 해를 준비하고 그런 반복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저는 매년 여러분의 신앙이 성장을 하고 정말 든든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공동체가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고 믿음직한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원래 이렇게 태어나서 내 성격은 원래 그래. 그거를 알게 하셨으면 고치라고 하시는 거죠. 거기에 숨지 말라는 겁니다. 내 원래 모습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랑과 성실과 그런 성품을 주어서 태어나게 한 사람인데 그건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과 골수와 뼈 마디까지 찔러 쪼개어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고 하는 그 믿음이 없다는 거죠. 그 능력을 믿지 않는 겁니다. 제가 빌립보에 교회 온 지 3년입니까? 4년입니까? 예. 4년 정도 돼가는데 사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떼어놓고 보면 정말 이런 성품과 인격을 가진 분들이 없어요. 야, 정말 나도 좀 본받아야 되겠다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 신앙적인 면에서는 앞으로 나아갈 생각을 전혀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내가 오늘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조금 덜 믿으면 어떻고 하나님 조금 덜 알면 어때? 아니요, 여러분. 성도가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면 우리는 머물러 있는 상태에 있으면 후퇴하는 겁니다. 내 편한 대로만 살고자 하면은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절대 늘지 않아요. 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어려움과 고난과 아픔이 있을 때 믿음으로 살지를 못합니다. 다 바람에 날려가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얻는 유익과 혜택 무엇입니까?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믿음에 굳게 서서 그 신앙으로 그 모든 장애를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이죠. 왜 이 좋은 혜택을 여러분이 양보하십니까? 조금 내 삶에서 부족한 것들, 먹고 사는 것 조금 낮춰서 사는 것 괜찮아요. 부끄러운 일 아닙니다. 그럴 수 있죠. 하지만 믿음과 신앙의 문제에 있어서는 여러분 절대 양보하시면 안 됩니다. 아, 나는 내가 사는 게 정말 만족스럽고 이게 바른 길이라고 믿는다. 그러면 어쩔 수 없죠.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내가 원하는 길은 이 길이다라고 가르쳐 주셨으면 그 길을 가야 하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고 희생이 된다 할지라도 그 길을 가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나중에 후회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모든 사람에게나 내게 정말 축복이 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겠죠. 저도 저라고 저도 많이 바뀌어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 말씀, 말씀하는 이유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결국 말씀을 듣지 않은 거거든요. 여러분, 인간관계요? 교회를 떠나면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과 만남이 지금 잘 지속되고 있습니까? 뭐 지속되면 괜찮은 거죠. 하지만 정말 우리의 인생, 우리의 신앙생활을 되돌아보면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았던 그것이 남는 것이지 다른 것이 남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에 살든 무엇을 하든 상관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사느냐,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충성하면서 그분의 말씀에 붙들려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먹으며 무엇을 입으며 사는 것이 무엇이 중요합니까? 저는 여러분의 변화와 성숙을 원합니다. 저도 내년엔 좀 바뀔 거예요. 여러분이 설교하는 거 재미없는 거 저 압니다. 답답하기도 하고. 내년에 좀 더 여러분에게 건강한 음식을 요리해서 맛있게 대접하듯이 그렇게 말씀을 좀 더 연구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는 백성들, 그 삶의 끝은요, 추악한 겁니다. 아무리 많은 지파들이 그 지파의 땅과 기업을 가지고 떵떵거리고 산다 그래도요, 결국은 다 헛된 것일 것이라는 뿐이죠. 이 땅에 예수님께서 왕으로 임하셨죠. 통치자로 오셨습니다. 왜 오셨습니까? 너희들은 왕이 없다고 하는데 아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살아계시고 너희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시고 역사하고 계시다. 그걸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뭡니까? 그 왕과 함께하는 인생은 어떻게 되는가? 어려움과 아픔과 몸의 질병, 고통이 있을 때, 굶주리고 목말라 할 때 그 왕이 함께 계시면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뭡니까? 인간의 몸을 입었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 아, 말씀은 어려워. 그것은 지키기 힘들고 그것은 불편해. 아니다. 말씀을 지키는 삶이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고 행복한가 하는 것을 주님이 오셔서 보여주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사사기를 끝내면서 또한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그리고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탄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십시오. 내가 지금 어떤 길을 가고 있는가? 정말 바른 길을 가고 있는가? 이렇게 1년, 2년, 3년, 10년 그렇게 그냥 살아도 되는 것인가? 저는 여러분이 한 생애를 마무리하실 때 왕이 없음으로가 아니라 그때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더니라는 그런 정점을 찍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왕이 되셔서 이 땅 가운데 임하시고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심을 기억하고 우리의 영원한 왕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오신 왕을 다시 한번 저희의 삶 속에 영접하며 그 주님과 함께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